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. 2022년 7월 16일 코비엣TV 공포라디오입니다. 때는 제가 한창 대학 생활을 하던 약 10여 년 전 이야기입니다. 저는 체육학과 출신으로 집에서 학교까지 매일같이 통학을 했었습니다. 부모님께는 한 달에 25만 원 정도의 용돈을 받았었지만 학식과 차비를 쓰고 나면 남는 돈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렇다고 학교 생활을 하면서 동시에 매일 아르바이트를 하자니 시험 공부할 시간이나 제 개인 시간이 너무 없을 것 같더라고요. 학교 근처엔 알바할 곳이 마땅치 않고 다시 서울 집 근처까지 오면 너무 시간이 들쭉날쭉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당시에는 단기 알바를 많이 했었습니다. 엑스트라 알바, 행사장 알바 등등. 당시 최저시급이 4,000원 정도 할 때라 같은 시간 대비 돈을 많이 주면서 잠깐 잠깐 할 수 있는 일들로 부족한 용돈을 채웠습니다. 그러다 한 번은 저희 과에서 주선하는 아르바이트로 골프장 알바를 가게 됐어요. 일명 갤러리 아르바이트였는데요. 골프 대회 때 그 선수들의 주변을 에워싸고 구경하는 사람들을 갤러리라고 하는데, 선수와 일정 거리를 유지할 수 있게 인간 바리케이트 같은 역할을 하면서 선수가 공을 치기 전 집중할 수 있게 조용히 Be quiet라고 써진 그 플라스틱 구조물을 힘껏 드는 그런 알바를 했었습니다. 그 당시 다른 일반적인 알바보다 훨씬 높은 금액을 받고 일을 할 수 있었는데요. 너무 오래전 기억이라 정확하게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한 2, 3일 정도 거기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서는 숙소를 하나 제공해 줬었는데요. 그 일은 저희가 배정받았던 그 숙소에서 발생하게 됩니다. 당시 갤러리 알바들이 묵었던 숙소는 골프장에 있는 고급 리조트 숙소가 아니라 근처에 버스를 타고 나가야 있는 다른 숙소였고 방 하나당 4명 정도가 배정이 되었습니다. 생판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대부분 동기들끼리 방을 배정해줬기 때문에 대낮에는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골프장을 돌고 와서는 밤에는 거의 MT 분위기였어요. 그렇게 첫째 날은 무탈하게 지나갔는데 제 기억에 집으로 돌아가기 바로 전날 밤이었습니다.
그날은 알바를 같이 갔던 학과 사람들끼리 숙소 마당에서 바베큐 파티를 했습니다. 그 숙소엔 우리 학교 사람들 뿐이어서 왁자지껄 고기도 먹고 술도 먹고 그렇게 즐기던 중이었는데요. 그때였습니다. 여자 동기가 그 숙소 건물 안에서 막 이렇게 뛰쳐나오는 겁니다. 야, 너 왜 그래? 괜찮아? 뭔 일이야? 나 어떡해? 나 귀신 봤어. 어? 귀신은 무슨 귀신? 아, 진짜라고. 그게 내가 화장실 가려고 우리 숙소에 들어갔거든? 근데 누가 벽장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소리가 나서 누가 들어왔나 싶었지. 근데 그 소리가 내가 나가기 직전까지 계속 나고 있었는데 문을 열고 나오니까 그 소리가 딱 그치고 아무도 없는 거야. 근데 그 순간 문 밖으로 누가 휙 나가더니 오른쪽으로 꺾는 게 보이더라고. 난 뭐 동기인지 도둑인지 일단 따라 나갔어. 따라 나갔는데 여기 복도 길잖아. 근데 바로 따라 나갔는데 사람이 없는 거야. 그렇다고 다른 호실 문 열렸다 닫혔다 하는 소리도 안 나고. 그래서 잘못 봤나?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여자 웃음소리가 찢어져라 들리는 거야. 그래서 뒤도 못 돌아보고 지금 뛰쳐나온 거야. 그 이야기를 들은 저희들은 등골이 약간 서늘해졌습니다. 왜냐하면 그 숙소 주변으로는 뭐가 아무것도 없었고 바베큐를 하고 있는 그 근처 조명을 빼면 엄청 어둡기도 어두웠거든요. 여자 동기는 엄청 겁을 먹고 무서워하고 있었는데 다들 아무 일 아닐 거라면서 그렇게 위로하는 한편 비슷한 경험을 한 주변의 무서운 썰이라든지 이런 이야기 보따리를 또 한바탕 풀더라고요. 그렇게 한참 고기와 술을 먹고 여자 동기는 여자 동기들 방으로, 남자들은 남자 동기들 방으로 이제 각자 해산을 하고 있었는데, 그렇게 돌아가던 중에 여자 동기가 귀신을 본 것 같다던 그 복도 방향을 바라보니까 끝에 방은 아닌 것 같고 창고 비슷해 보이는 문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애들한테 저기는 뭐야? 하고 물어보니까 다들 저랑 같은 입장이잖아요. 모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호기롭게 그 복도 끝으로 가서 그 문을 열었습니다. 의외로 잠겨있지 않고 탁 열리더라고요.
그런데 그때 진짜 소름이, 이거 그때 찍었던 사진이거든요. 이 부적이 어떤 의미를 지닌 부적인 줄은 전혀 모르겠는데 하여간 저 부적이 텅 비어있는 그 창고문 바로 옆에 붙어있더라고요. 진짜 진짜 다 같이 단체로 소름이 돋았습니다. 그래서 그날 복도 끝쪽 방에 있는 여자애들은 다들 다른 방으로 들어가서 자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 그렇게 밤이 깊어서 다들 잠에 골아 떨어졌었는데 한 새벽 4시 30분쯤이었습니다. 저녁에 그 한바탕의 소동이 무섭기도 무서웠지만 주간 내내 뙤약볕에서 다들 필드를 뛰어다니고 배부르게 고기에 술까지 먹었으니까 뭐 그 일은 잊고 다 골아 떨어졌죠. 근데 한밤중에 우당탕탕탕 하면서 복도를 뛰는 소리와 함께 어떤 여자가 실성한 것 마냥 막 비명을 지르면서 복도 끝을 왔다 갔다 하면서 뛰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진짜 개소름 돋는 건 당시 잠에 깊게 들지 못한 몇몇 학우들이 동시에 그 소리를 듣고 문자로 이게 무슨 소리냐며 이게 저 혼자 들은 게 아님을 확인시켜 주더라고요. 그때 조교 한 명이 복도에 나가서 확인을 했다는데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답니다. 도대체 그 숙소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저 부적이 무슨 의미에서 붙어있는 부적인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그 여자 동기는 절대 거짓말을 하는 눈치는 아니었고 저 역시도 간밤에 그런 소리를 듣고 나니 부적이고 뭐고 일단 뭐가 있긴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